어, 우리 정의는 혹시 조직을 사랑합니까?
네, 대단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까? 예. 혹시 사람이 충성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은 십칠 일 박상기 법무부 장관의 제청을 받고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헌법 제일 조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형사법집행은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력이고 가장 강력한 공권력입니다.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이므로 오로지 헌법과 법에 따라 국민을 위해서만 쓰여져야 하고 사익이나 특정 세력을 위해서 쓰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습니다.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이제 이제까지입니다. 저는 늘 정치에 발을 디딘 초기부터 지역을 통합하고 진영을 통합하고 오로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헌법 정신만 함께 한다면 모든 분들과 함께 가겠다고 벌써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국민통합 아닙니까? 이게 정치개혁 아닙니까? 국민통합과 정치개혁을 민주당의 썩은 정치인들이 할 수 있습니까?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